여러분, 오늘 읽은 이 시편 이십팔 편은요, 다른 시편과 다른 바 없이요, 고통의 날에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런 탄식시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어, 그 탄식시가 변하여 결국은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그런 내용에 늘 시편이 보고, 보여주고 있는 그런 음, 패턴을 가지고 이 말씀이 진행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도의 기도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요, 사실 하나님 이거 안 들어주면 안 됩니다. 하나님 이 문제 지금 해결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주님 응답해 달라는 그런 간절함 속에 하나님께 매달려 흔들어 보지만, 엄밀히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설득한 것이 아니라, 그래서 받은 은혜가 아니라 결국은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 안에 우리가 설득당한다는 것이 참 기도의 모습이 아닐까 그렇게 고백해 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런가요? 그 기도의 내용과 하나님의 응답하시는 모습을 보면요, 분명히 우리 안에 우리가 구하고 있는 그 기도의 제목이 해결된 것도 없고 그 문제가 응답된 것도 아닌데 불구하고 그 마음에 참 평강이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섭리 안에 우리의 기도가 설득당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 사실을 이 시편도 보여주고 있답니다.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습니다. 그의 간절한 마음이 표현할 수 없는 음부 혹은 무덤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을 만큼 안타까운 모습 속에 기도가 시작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오 절 말씀 이하에 보면요, 그 부르짖음이 결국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의로운 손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불렀던 여러 찬양 가운데 주님을 만나는 순간 내 문제와 나는 관계없고 구속한 누구만 보이신다? 주만 보이시다 라는 그런 찬양자의 고백처럼요, 이 시인도 자기가 그렇게 구하는 일 인칭의 자기의 모습은 사라지고 저희와 주의 백성과 함께 노래하는 그런 모습만이 드러나고 있는 것을 팔 절 이하에 보게 됩니다. 그 후 시인은요, 자신과 같은 현실에 살아가는 이웃을 향하여, 그리고 나같이 하나님을 계속 바라자는 그런 의미 안에서 이제 도리어 설득당한 설득자가 되고 있음을 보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분이 남편을 갑자기 잃어서 얼마나 견딜 수 없어서 괴로워한 한 분이요, 한 분이 자기에 찾아와서 그걸 위로한답시고 어, 힘내십시오, 힘내십시오. 그래도 하나님 믿으셔야 합니다. 그래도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데 그분이 자기의 억, 그, 그 감정에 사로잡혀 힘이 없는 사람한테 갑자기 무슨 힘을 내라고 하냐고, 응? 당신 남편 죽어봤냐고 말이야. 여러분, 그에게 당한 아픔은요, 힘이 큰 문제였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 누구도 신앙이라고 하는 이름 안에서 위로하려고 해도요, 위로가 되지 않았는데 그 얘기를 듣던 그 전도자가 내 사실 지난주에 저희 아내 남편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더 이상 할 말을 못하더랍니다. 왜냐하면은 참된 위로는요, 그 아픔을 경험해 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가장 아픔을 경험했던 이 시인이 자신의 그 문제를 이제는 다른 사람을 향하여 나도 하나님 앞에 설득당한 위로자입니다 하면서 그 어려운 사람들을 같이 하나님을 바라보자라고 그렇게 쓰임받고 있는 것이 이 시의 내용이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동산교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노정절 연휴를 맞으니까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들과 산으로 가신다는 분도 많고, 그리고 해외로 또는 타주로 이렇게 여행 가신 분들도 많은지, 사실 우린 뭐 갈 수 없어서 안 간 거 아니지 않습니까? 우린 갈 데가 없어서 여기 있는 것 아닌 줄 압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 신앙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그 어느 것보다도, 그 어느 자리보다도 이 자리가 가장 복되고 참된 기쁨임을 고백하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인 줄 믿습니다. <laughs> 자기 위로를 받으십시오. <laughs> 그런 의미에서 이십 편, 이십팔 편의 메시지처럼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시고 기쁨이심을요, 잠시, 잠깐이 아니라 영원히 고백하고 그렇게 찬양하는 그런 성도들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으로 주어진 이십 편, 이십팔 편의 기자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그것은 많은 사람들이 확정적으로 다윗이라고 얘기합니다. 이십 편의 저자는 다윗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어느 시대에 이 말씀을 이십 편을 썼는가 보니까요, 말년에 썼다고 합니다.
근데 그 말년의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 살펴보니까요, 정말 파란만장한 세월을 거쳤던 이 마지막 때에 정말 그 인생의 마지막 그 순간에 가장 편안한 삶을 누려야 할 그런 자리에서 또 다른 옛 그 도망자의 삶을 살아야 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생각해 보니까요, 다윗의 생애를 보니 고난의 연속이고 도망자의 신세였더라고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는 골리앗을 무너뜨려서 사울 왕의 총애를 받아 장수의 배열에 껴 있습니다마는 그 일이 도리어 사울 왕에게는 시기와 질투감이 되어 결국은 그 사울을 피해 도망자의 생활을 했던 것이 젊은 날의 모습이었는데, 지금 이 사울은요, 나이 들어서도 또 도망자 신세가 될 수밖에 없었답니다. 여러분, 왕이 올랐지만 황혼길에 비참한 생활을 왜 감당했냐고요? 자기가 낳은 아들 압살롬, 그래서 이름을 잘 지어야 되는 거죠. 압살롬, 암놈, 죽일 놈. <laughs> 결국 그 압살롬으로 인해서 결국 뭐예요? 그 왕위에서 쫓겨나 도망자 신세를 대면서 자기 앞에 놓인 모습을 보니까 세상도 사람도 자기 앞에 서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이제 하나님마저도 내 기도, 내 얼굴을 외면하시면은 나는 마치 무덤에 내려가는 지옥 같은 인생입니다라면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모습이 오늘 이 기도의 시작의 표현인 겁니다. 그 말씀을 오늘 시편 이십팔 편을 통해서 한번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다시 한번 일 절과 이 절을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이처럼 다윗이 이 시편을 쓰고 있는데 그 상황은 참 험담하고 암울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윗이 그런 좋을 때나 어려울 때나 변치 아니하는 태도 하나가 있다는 겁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자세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 힘들고 어려운 일, 또 기쁘고 즐거운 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서 있는 것은, 하나님을 향하여 무릎을 꿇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신앙적 바른 자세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자리를 꼭 지키십시오.
왜냐하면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있을 때 행여나 우리의 잘못으로, 행여나 우리의 범죄함으로 우리가 문제를 일으킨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 문제를 고쳐주시는 기회도 기도하는 자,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에게 약속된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역대상 칠 장에 보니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그의 얼굴을 구하면 그가 들으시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쳐주실 것이니라. 그러므로 여러분들, 때로는 우리가 죄로 인하여 넘어지는 순간이 있다 할지라도 넘어져도 어디를 향하여? 십자가를 향하여 넘어지면 소망이 있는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의 자리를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다윗이 마음의 평정심을 잃을 만큼 힘든 상황 가운데 도대체 무엇이 이를 힘들게 했는지를 그의 기도 속에서 발견하게 되는데요. 우리 한번 삼 절 사 절도 한번 계속해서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시작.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여러분, 대부분 성도들이 저에게 기도 제목을 주면요, 세 가지 유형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첫째는 가정에 물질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 정말 도와주소서 하면서 목사님 함께 기도해 주세요. 재정적인 어려움, 환경적인 어려움 속에서 기도 제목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대부분 병상의 문제로, 그렇죠? 건강 문제로 기도 제목을 내놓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유형의 기도 제목이 있는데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관계의 문제에 기도 제목을 내놓을 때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 관계라는 것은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이 땅의 지성소라 보여지는 이 천국 같은 교회 안에 있다 할지라도 그 관계는 늘 사단의 올무가 되어서 우리를 늘 넘어지게 하는 일이 있기에 여러분, 그 문제가 쉽지 아니한데, 오늘 이 시편의 시인도 그 고난과 역경이 바로 건강이나 물질적인 부족에서 온 상실감이나 어려움이 아니라 바로 관계, 인간관계에 대한 고통이었음을 보게 되는 것이 삼, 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느 병원 게시판에서 자기 병원을 홍보하는 그런 내용이 이렇게 매주 올라옵니다. 그런데 그 병원의 그 게시판에 보니까요, 어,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전갈에 물렸던 분이요, 이 병원에서 치료받고 바로 하루 만에 어, 퇴원했습니다. 라면서 자신의 진료팀들을 자랑하는 겁니다. 또 다른 글이 그 게시판에 올라왔는데 어느 환자는요, 뱀에 물렸는데 그 뱀에 물렸음에도 불구하고 삼 일 만에 그 치료받고 완쾌되어서 또 퇴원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게시판에 또 한 글이 올라옵니다. 그것은 바로 개에게 물렸는데, <laughs> 개에게 물렸는데 이 사람도 그 상태가 좋지는 않았지만 현재 치료 중에 있고 조만간 퇴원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게시판에 올라온 겁니다. 정말 그 병원은요, 누구나 어떤 뭐에 물렸든지 다 치료되나 봅니다. 근데 마지막에 실린 게시판이 더 우리에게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솔직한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뭐라고 됐냐면은 이번에는 개나 뱀이나 또는 전갈이나 곤충에게 물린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물린 사람이 <laughs> 생기는데 이 사람은 아무리 치료해도 회복의 기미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 기도를 부탁한다는 <laughs> 글이 올라온 겁니다. 좀 생각해 보니까요, 우리 삶 속에 개도 물릴 수 있고요, 우리 삶 속에 전갈이나 뱀에게도 물릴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시간이 지나고 또 치료를 잘하면은 또 낫기도 하고 해결되는데 왜 사람에게 물린 거는 치료가 되지 않고 회복이 되지 않는 것일까요? 여러분, 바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안에 정말 해결해야 될 것이 다른 것이 아님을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겁니다. 정말 조심해야 될 것이 바로 관계성인 겁니다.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좋은 관계는 뭐다? 친밀한 관계, 가까운 관계가 좋은 관계가 아니라 어느 정도 거리감이 있어서 서로를 존중하고 또 인격적으로 대할 때 그것이 유지된다는 것이 상식적인 모습이 아닐까. 늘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잘 싸우는 사람들이 어떤 관계에서 이루어집니까? 가족관계. 친언니와 동생 가운데 막말하다가 더 큰일 나고요. 자기가 낳은 껍데기와 알맹이 사이인 부모와 자식 간이 하나임에 불구하고, 그쵸? 부모와 자식 간이 안 보는 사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가깝기 때문에, 너무 막연하게 대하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결코 사람에게 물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더 놀라운 것은요, 과학자들이 흥미로운 논문을 발, 발견했는데 그것은 악에 받쳐 싸우는 사람들의 입에 나오는 그 입김을 분석해 보니까요, 그 입김이 코브라의 독성보다 더 강하다는 그런 검출 결과를 발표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 독성이 얼마나 강한지 수십 마리의 그 황소가 단번에 그 급사할 정도로 그런 독소가 사람이 싸울 때, 그 영국에서는 부부관계라는 표현을 했습니다만 결코 꼭 그것만은 아닐 줄 알고, 그렇게 극노한 상태에서 이야기하고 입김이 나올 때 그곳에 바로 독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요, 우리 안에 해소되지 않은 인간관계의 미움, 분노, 스트레스는요, 남만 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누구를 죽이는 거예요? 자신을 죽이고 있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여러분, 마음의 분과 화는 반드시 당장 풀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또 놀라운 인체의 신비로움은요, 그 독성도 결국 중화하는 힘도 우리 몸 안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수만 마리의 그 황소를 죽일 수 있는 독성이 그 안에 있지만요, 우리 내면에 있는 특별한 환희와 기쁨이 나타날 때 작동하는 그 호르몬은요, 도리어 이 악, 독, 독을 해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 환희와 기쁨은 도대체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에게서 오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구약 성경에 보니까요, 기쁨 혹은 기쁨이라고 하는 단어를 찾아보니까요, 무려 사백오십여 차례가 성경에 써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기쁨이라는 단어가 단순히 한 단어가 아니라 마소스라는 단어와 카라는 단어가 두 가지가 병행돼서 사용되고 있어요. 근데 그 뜻은 구별됩니다. 그 중에 하나인 마소스는요, 기뻐할 만한 조건이 생겼을 때, 환경이 좋았을 때 너무 기뻐서 나타나는 표현을 마소스, 기쁨이라고 표현했고, 또 하나의 단어인 카라는요, 그와는 달리 어떤 조건도 어떤 이유도 없이 그저 경험되는 기쁨이라고 표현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소스와 카라, 조건이 있고 조건이 없는 기쁨. 그렇다면 질문 하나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를 따라가면서 이루어지는 성령의 열매 가운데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가 있는데 사랑 다음이 뭐죠? 그리고 희락, 그렇죠? 그게 바로 기쁨, 조이입니다. 그 다음 이 성령으로서 맺어지는 이 기쁨은 마소스일까요? 카라일까요? 조건적인 기쁨일까요? 아니면 무조건적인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일까요?
제가 답을 해버렸네요. 여러분, 맞습니다. 카라입니다. 우리는 문제가 해결되어서 기쁨이 아니라 아무런 이유가 없고 환경도 아니고 조건도 없는데 내 안에서 기쁨이 샘솟듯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기쁨의 근원이신 그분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성령의 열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시편 기자가 무덤까지 내려가는 그 위급한 상황 가운데서도 그 평정심을 다시 찾을 수 있었던 것 역시 결국은 그 기쁨의 근원이시는 누구를 바라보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되었는 줄 믿는 겁니다. 그것을 증명하듯 오늘 본문 칠 절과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이시로다.
아멘, 아멘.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을 향하여 말씀을 받아 세상에 전하라고 부름받은 선지자들이 대부분인데, 이 사람은 거꾸로 하나님께 말씀을 받아 백성들에게 이렇게 살라고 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백성들이 고민하고 있는 문제를 하나님을 향하여 마치 컴플레인하고 하나님한테 뭐라고 대들듯이 그렇게 외치던 선지자 혹은 선견자가 있었답니다. 그의 이름은 이름도 그 유명한 호박국이 아니라 하박국입니다. 근데 그 하박국 선지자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 세상의 불효함과 부정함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아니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 시대에 그것을 원망하듯 하나님 앞에 외치고 있는데, 그런 외침이 갑자기 변하면서 하나님께 찬양으로 바뀌더라는 겁니다. 언제? 바로 그리스도를 바라본 순간. 물이 바다를 덮은 것 같이 하나님의 영이 이 세상에 가득한 그날이 온다는 것을 듣는 순간 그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외양간에 뭐가 없어도 소가 없어도 나는 누구로 인하여 여호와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 구원의 하나님을 말미암아 기뻐하노라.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환경이 우리의 기쁨의 조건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얻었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 그 자체이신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 기쁨이 샘솟듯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뭘까요? 주를 온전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동안 우리 사회에 이런 말이 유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최선입니까? <laughs> 사실 이 말은요, 우리 한국 사람들이 많이 하는 표현입니다만은 미국 대통령이었던 지미 카터 대통령이 그의 자선전과 같은 한 책을 내놓는데 그 책의 제목이 그것이 최선입니까? 그가 해군 장교로 어, 일을 이제 있을 때 그의 어, 어, 상사가 그가 하는 행동을 보면서 그것이 최선이냐고 어, 했을 때, 네, 제가 최선을 다했는데요. 그것이 최선이 아니라 다시 최선을 다하라고 그에게 격려하면서 그 말이 표현됨으로 인해서 많은 젊은이들이, 성공을 앞두고 있는 젊은이들은 반드시 자기가 해야 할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의미 안에서 항상 어른들이 하는, 또 윗사람들이 아랫사람에게 하는 그 표현이 그것이 최선입니까? 라는 그런 질문의 내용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무엇이 최선일까요? 한 아이가 자신의 방을 꾸미겠다고 아주 의욕이 넘치면서 아침부터 분주합니다. 이 반전나절이 지나고 저녁 밥을 먹을 때가 됐는데 불구하고 방에서 나오지 아니하는 모습을 들어가 봤더니 혼자 씩씩거리면서 아무것도 제대로 한 것 없이 힘들어하면서 불만에 가득 찬 모습으로 같이 아들을 바라봅니다. 그 아들을 바라본 아버지가 그에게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너 지금 뭐 하고 있니? 너 아침부터 한다고 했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너 네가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한 거야? <laughs> 그랬더니 그 아들이, 아빠 무슨 말씀이 그렇게 하세요? 제가 아침부터 얼마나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근데 정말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그러자 그 아버지가 그 아들에게 다시금 또 되묻습니다. 너가 정말 최선을 다했는지 한번 깊이 한번 생각해봐라. 네, 제가 최선을 다했습니다. 근데 안 되는 걸 어떡합니까? 그러자 그 아버지가, 너가 정말 최선을 다했다면 아빠인 나에게 도와달라고 했어야 돼. 여러분, 이 말이 울림이 있더라고요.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내 힘으로 하면 되는 거로 착각하고 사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쉬운 일이든 어려운 일이든 아니면 할 수 없는 어떤 일이든. 그런데 하늘 아버지가 우리에게 묻는 것은 너 최선을 다했느냐는 그 질문은 네가 하고자 하는 일을 반드시 이루라는 질문이 아니라 너는 나에게 도와달라고 했어야 돼. 그것이 하나님이 너를 향한 최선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 보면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서 세 가지 무거운 단어를 저들에게 주십니다. 그것이 뭡니까? 기쁨, 기도, 감사입니다. 그런데 그냥 기쁨도 아니고요, 그냥 기도도 아니고요, 그냥 감사가 아니라 어떻게 항상 기뻐하고 어떻게 항상 쉬지 않는 기도를 하고 그리고 모든 일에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는지 도대체 우리가 할 수 없는 그 일을 요구하는 것처럼 들려집니다. 근데 여러분, 그 일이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그 비밀은 오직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것을 능히 하실 수 있는 하늘 아버지에게 구할 때, 도움을 청할 때 그것이 이룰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쉬운 일을 하나도 없습니다. 가정이든 기업이든 사업이든 직장이든 학교 생활이든. 그런데 그 안에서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일은 우리가 그분 안에서 그 하나님 도울 자를 나의 아버지로 정말 모시고 산다면은 최선이라는 의미가 이제는 무슨 뜻인 줄 이해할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 안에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과 십팔 절의 말씀을 같이 주의 음성으로 듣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어떤 형편, 어떤 사정 다 다르지만 힘드시죠. 우리 성도들 안에 밤잠을 못 잘 만큼 너무나 힘들어하시는 분들의 전화를 받으면서 제가 어떻게 도와줄 수 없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도움은 어디서 올고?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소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의지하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분이 바로 나의 영적 아버지심을 믿는다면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은 바로 주의 얼굴을 구하는 기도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오늘 주제의 말씀인 칠 절과 구 절의 말씀을 다시 끝까지 읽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칠 절에서 구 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이시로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주님을 영원토록 찬양하시는 우리 교회와 가정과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